다양한 캡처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흔히 사용하는 방법은 Shift S를 이용한 방법인데요. 원하는 각도로 모델을 배치시키신 후에 Shift S를 누르면 지금은 변화가 없는 것처럼 보이지만 무브를 이용해서 모델을 밖으로 빼게 되면 Shift S를 누른 자리에 snapshot이 찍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원하는 각도에서 여러 개를 찍어서 원하는 만큼 snapshot을 찍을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snapshot이 찍힌 이 화면을 초기화시키려면 컨트롤 N을 누르면 원본만 빼고 모두 다 삭제가 됩니다. 가끔 divide를 올리기 위해서 컨트롤 D로 이런 식으로 divide를 올리는데 실수로 Shift S를 누르는 경우가 있어요. 어, 종종 일어날 수 있을 거예요. 단축키를 사용하시다 보면. 근데 이렇게 계속 화면에 이미지가 찍혀서 어 이게 뭐지 뭐지 하면서 해결을 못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때는 snapshot이 찍힌 거니까 당황하지 마시고 컨트롤 N을 누르시면 해결이 됩니다. 또 하나의 캡처 방법. 지금 현재 보고 있는 이 캔버스를 이미지 파일로 저장하는 방법입니다. 왼쪽 상단에 보시면 Document라고 있어요. Document에서 Export. Export를 누르면 지금 캔버스에 있는 화면이 이미지로 저장이 됩니다. 그래서 원하는 경로를 선택하신 후에 파일 형식을 선택해 주시면 되는데, 보통 뭐 포토샵에서 수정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피에스디 파일로 해주시면 되고요. 그게 아니면 제이피지나 피엔지로 해주시면 됩니다. 근데 피엔지로 저장할 때는 음, 그냥 바로 저장이 이렇게 돼버려요. 뭐 다른 창이 안 뜨고. 하지만 제이피지로 저장을 하실 때는 이렇게 이미지를 export 할 때 한 번 더 설정할 수 있는 창이 나옵니다. 그때 뭐 사이즈나 이렇게 잘릴 수 있는 사이즈나 퀄리티, 그리고 뭐 여러가지 수치들을 변화를 주면서 이미지에 이렇게 뭐 해상도나 아니면 감마값, 알지비 채널의 뭐 밝기나 강도 같은 거를 설정할 수 있는 창이 뜹니다. 이거는 원하시는 대로 하시면 되는데 보통 그냥 건들지 않고 오케이를 눌러서 저장을 하게 됩니다. 바탕화면에서 삼삼삼 열어보면 이렇게 같은 이미지로 뽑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